어서 오십시오. 더 럭셔리 카어즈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한국의 새로운 걸작, 바로 2026 한화 4WD 픽업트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강렬하고 견고한 카키 컬러로 선보이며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힘과 다재다능함, 그리고 최첨단 디자인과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강력한 외관부터 정교하고 지능적인 실내까지 한화 4WD 픽업은 파워와 세련미를 모두 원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 트럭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카키 색상의 외관은 군용 차량을 연상시키는 강인함과 견고함을 동시에 표현하며 산악지형은 물론 도시 도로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매트한 질감의 표면은 빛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선명한 차체 라인과 넓은 스탠스를 강조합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gunmetal trim으로 둘러싸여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그 옆으로는 초슬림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자리에 공격적이면서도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야간에는 미래적인 조명 시그니처가, 주간에는 정교한 LED 주간 주행 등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트럭의 비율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긴 휠베이스와 높은 지상고, 그리고 넓은 숄더라인은 안정감과 내구성을 상징합니다. 깊게 조각된 휠 아치 안에는 dark graphite 색상의 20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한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창문 라인을 따라 은은하게 이어지는 크롬 라인과 카키 색상으로 맞춘 도어 핸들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전자동 접이 기능과 카메라가 통합되어 있으며 차량의 주변을 360도로 확인할 수 있는 한화의 새로운 surround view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도 2026 한화 4WD 픽업은 강인한 디자인 언어를 이어갑니다. Tailgate 중앙에는 탄더바시 로고가 대담하게 각인되어 있고 smoke 처리된 LED tail lamp가 수평으로 길게 뻗어 차체의 폭을 강조합니다. Rear 범퍼에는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으며 dual 견인고리와 twin 배기구 디자인이 고성능 차량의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Tailgate는 부드럽게 닫히는 soft closing 방식이며 다양한 방식으로 개폐할 수 있어 적재함 접근이 매우 용이합니다. Truck bed는 모듈형 레일 시스템과 전동식 roll cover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작업용으로나 레저용으로나 완벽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진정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3.0리터 터보 디젤 엔진은 320마력과 680Nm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수동 모드가 조합되어 부드러우면서도 즉각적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4WD 시스템은 mud, sand, snow, rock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적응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며 adaptive damper와 multi-link rear 서스펜션이 조화를 이루어 SUV급의 승차감을 구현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 SUV에 들어온 듯한 착각이 듭니다. 인테리어는 실용성과 럭셔리를 모두 갖춘 정교한 공간으로 대시보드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 brushed 알루미늄 trim이 세련된 감각을 더합니다. 시트는 내구성이 강한 친환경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카키 컬러의 스티치 포인트가 외관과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중앙에는 14.6인치 curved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대형 화면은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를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한화 스마트 드라이브 OS로 구동되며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한 AI 기반 음성 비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자연스러운 음성 명령으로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JBL 튜닝한 12스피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으로 깊은 저음과 깨끗한 고음을 구현합니다. 무선 충전기, 다수의 USB-C 포트, 그리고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되어 실내는 탁 트이고 쾌적합니다. 한화는 편안함에도 세심한 신경을 썼습니다. 앞좌석은 열선, 통풍, 메모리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뒷좌석 또한 reclining 기능과 넉넉한 legroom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3중 실링 차음 구조, 2중 방음유리, 그리고 능동형 소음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탁월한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MVG 성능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고속 주행이나 험로에서도 실내는 조용하고 안정적입니다. 안전 기술 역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거나 원격 주차를 제어할 수 있는 한화 비전 360 기능도 지원합니다. 한화 4WD 픽업을 운전하는 느낌은 길들여진 야수를 조종하는 듯합니다. 파워 전달은 매끄럽고 스티어링은 정교하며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무거운 장비를 싣거나 오프로드를 달릴 때에도 차량은 항상 안정감 있고 자신감 넘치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강인함과 안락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픽업트럭 세계에서도 드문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2026 한화 4WD 픽업 카키 에디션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하나의 선언입니다. 한국 엔지니어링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이 차량은 내구성, 성능, 그리고 프리미엄한 안락함을 모두 갖춘 완벽한 조합을 자랑합니다. 거친 환경을 정복하면서도 동시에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싶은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더 럭셔리 카어즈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한화 4WD 픽업트럭 카키 버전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특별한 럭셔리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스타일 있게 안전하게 달리십시오.